당신은 지금 얼굴의 반점에 시달리고 있어요? 반점이 생기면 늙어 보이고 얼굴은 칙칙해요. 일본 피부과 의학 박사가 26년간 집중 개발한 화이트닝 반점 제거 크림이에요. 얼굴의 기미, 주근깨 등 각종 반점을 쉽게 없애줘요. 가볍게 발라주면 단 몇 분 만에 피부의 잡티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으며 얼굴과 신체 각 부위에 사용이 가능해요. 출산 후 새로 생긴 반점이든 오래된 반점이든 상관없이 7일만 바르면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반점 개선뿐만 아니라 미백 효과도 있어요. 28일 동안 모든 피부 트러블을 해결해드려요. 식물성 포뮬러는 안전하고 자극 없고 자국 없이 재발을 방지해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 효과가 없으면 환불해드려요. 지금 미용실에서 재고정리 중인데 주문하시면 반값으로 할인을 드려요.